좋은 업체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죠.
기다려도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기다리다가 안 되진 않았는데 왜 세무사는, 노무사는 구만 원, 십만 원 기장료 주면 쓰시면서 왜 마케팅은 직접 하시려고 합니까? 당장 돈 넣으면 돈이 나오는 줄 백만 원 넣으면 이 년 만에 나와요. 돈 복사 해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설프게 사장님들이 마케팅에 파보겠다고 하시는 분들 진짜 위험한 생각입니다. 마케팅이라는 건 내 매장을 알리는 역할이잖아요. 저희 역할은 신규 고객들을 매장으로 유입시킬 수 있게 노출을 시켜주고, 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매출이 잘 나온 경우
마케팅을 하기 전에는 대표님 만나기 전에도 이제 다른 마케팅 업체들도 사용을 했었는데 한 번 잠깐 반짝 일수는 있었어요.
매장에서 해야 되는 역할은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좋은 제품, 질 좋은 서비스로 고객들을 재방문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아니, 탕에다가 먹으면 살이 좀 녹아내리잖아요.
진짜 꽉 찼네요.
살 나오는 것 봐.
더 경쟁 우위에 있는 것들을 제공해 주려면 당연히 원가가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속살이 가득 찬 꽃게를 제공해 드리는 게 재방문 확률을 높일 수 있죠. 와. 음. 인맥이 없으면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제가 인맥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맛집 갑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그래도 나름 다양한 마케팅 일 등 업체인데 대표가 주말에 갈 정도로 가는 곳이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와이프분께서 뭐라 안 하세요?
어젯밤에 싸우고 나왔어. 맨날 맛있는 거만 먹으러 다닌다고.
대표님 델리만주 좋아하세요?
델리만 좋아하죠. 좀 바로 샀을 때?
맛있을 때가 있어요. 포장돼 있잖아요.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전 델리만주 먹을 때 델리만주가 종이팩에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먼저 보거든요. 대표님, 휴게소 마케팅 해요?
좋아서 마케팅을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가끔 티비에 나오면 대박이 나죠. 먹고 가야죠. 가면서 먹으면 피곤합니다. 오늘 갈 맛집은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될 정도로 맛있는 곳. 가족이 운영한다는 건 얼마나 자부심이 있겠습니까? 각 부위별로 닭목살, 다리살 구워 먹게 나오는데 반찬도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그 반찬이랑 같이 구워서 먹으면 작살납니다. 한 입에 다 안 들어가. 그냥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가지고 또 갈 수밖에 없어요. 생각이 나고 저번에 갔다 온데도 안동국시 진짜 맛있었잖아요. 저는 맛집만 갑니다. 입만 고급이 됐어.
마케팅 해주시면 진짜 답답한 경우 많이 느꼈다고 들었거든요.
아, 엄청 많이 느꼈어요. 일단 대표적으로 사장님들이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고, 마케팅이라는 것도 꾸준히 해야 되고, 마케팅이라는 건 내 매장을 알리는 역할이잖아요. 저희 역할은 신규 고객들을 매장으로 유입시킬 수 있게 노출을 시켜주고, 가봤던 사람들이 그 매장에 노출되어 있는 걸 보고 재주문 주기가 짧아지게 하는, 재방문 횟수를 더 늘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마케팅 업체입니다. 매장에서 해야 되는 역할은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좋은 제품, 질 좋은 서비스로 고객들을 재방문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매장의 역할인데, 그런 역할도 안 하시면서 계속 신규만 받으려고 하는 매장들은 지금 다 개박살이 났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재주문 주기를 조금 더 짧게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신규 고객을 보낼 수 있는 마케팅 업체랑 좋은 업체를 잘 선별하시고, 대표님은 매장을 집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설프게 사장님들이 마케팅에 파보겠다고 하시는 분들 진짜 위험한 생각입니다. 물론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사기를 안 당했다고 어느 정도 기초 공부하는 건 당연히 너무 좋은데, 내가 마케팅 업자처럼 돼보자 하면 왜 세무사는, 노무사는 구만 원, 십만 원 기장료 주면 쓰시면서 왜 마케팅은 직접 하시려고 합니까?
내 에너지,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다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에너지를 매장에 집중하는 데 쓰시고 좋은 업체 만나서 외주를 주는 거죠. 내 매출이 올라갈 수 있게 좋은 파트너십을 맺어가는 분들이 매출이 제일 잘 나오고 매장을 잘 운영하시고 유명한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하신 분들입니다.
그 마케팅 업 좋은 업체 만나라고, 좋은 업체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죠. 매출이 좀 잘 나오고 있는 사장님들한테 물어보시던지 아니면 잘하고 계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어떤 업체들 자기가 소개해줄 정도, 왜냐면 소개하는 입장에서도 욕을 안 먹어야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괜찮은 업체 해주려고 노력할 겁니다. 인맥이 없으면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제가 인맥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공부하고 디엠 주십시오.
공부 안 하고 주면요?
시간이 길어집니다. 저랑 이제 얘기를 하고 저희 직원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핏을 맞추려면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경우, 매출이 잘 나온 경우는 스킨 로션을 발랐는데 다음날 이렇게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런 마케팅 업체 만나는 게 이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우연히 그 제품이 내 피부에 잘 맞는 것처럼 매출이 올랐다. 운 좋게 와이프 스킨 로션이 맞았던 것처럼.
피부 진짜 좋아 보이는데요?
확대는 하지 마세요.
<laughs>
우가닭은 소개를 통해서 저희한테 문의를 주셨고 마케팅을 해가지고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원래는 적자였어요. 몇 개월 전만 해도 매장이. 근데 저희를 만나서 적자를 탈출하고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컨텐츠가 좋은 맛있는 음식 하는 곳인데 업력도 꽤 있었고요. 근데 알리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안 가게 되는 거고 매출이 안 나오고 있었는데 저희를 만나서 굉장히 돈을 좀 잘 벌고 계시죠. 매장을 조금 더 알릴 수 있도록 플레이스 상위 노출, 원주 맛집에 꽤 오랜 시간 상위 노출이 되어 있었고, 블로그에서 블로그 발행, 블로그 키워드 많은 곳들을 도배하고 있습니다. 체험단도 보내고 상품을 이용해서 블로그를 도배하다시피 저희가 영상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기깔나게 또 만들어줘서 메타 광고를 지역 타겟으로 돌릴 수 있게끔 또 세팅을 해드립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대표님 매장이 많이 알려진 거죠. 본질에 조금 더 집중하는 시기로 바꿔서 숯불 향을 입히고 육즙에 조금 더 집중해서 닭의 퀄리티를 올리고 본질에 지금 조금 더 집중하고 새로운 특산물을 적용하려고 계속 테스트를 하고 계십니다.
해봤어. 효과 어땠어? 돈만 맛봤어? 자마정의 마케팅 달고 맛있어.
여기 킥은 두 번 구운 숯이라고 해가지고 제일 비싼 등급의 숯입니다. 숯 향이 달라요. 스모키함이 더 많이 나고 한번 드셔보시면 알걸요? 입안에 퍼지는 향이 장난 아닙니다. 먹어볼까요? 와, 치즈 퐁듀. 와, 음, 치즈에서 고구마 맛이 나. 닭갈비에 고구마 치즈 맛이 딱 나잖아요. 이거 진짜 특이하다. 그리고 훈연된 닭목살을 매콤한 소스에 음, 와, 마요네즈에 섞어가지고 치즈 향도 나고 다른 요거트 느낌도 좀 나고 특제 소스를 좀 만드시는 거죠.
이거 소스는 뭐예요?
부추 파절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오늘 밭에서 캐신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싱싱합니다. 콘치즈 볶음밥이라고 짜를 조합 아닙니까? 아, 볶음밥 개맛있다. 음, 고기 먹고 입가심으로 이거 볶음밥 국물이잖아요. 근데 이거 숯불이니까 볶음밥을 못 먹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갖고 직접 만드신 메뉴인 것 같습니다. 마약이다. 계란말이가 한 입에 다 안 들어가.
음, 계란말이 잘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계란말이가 딱딱한 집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무슨 크림 넣은 것 마냥.
크림 넣은 거 아닐까요?
크림 맛은 안 나잖아요.
어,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냉면 맛있는 데가 진짜 맛있는 데인데,
맞아요. 열무국수 같은 느낌인데요. 와,
미쳤습니다. 음, 국수에 고기 먹어야 되거든요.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차가운 거랑 고기랑 이게 섞여 있을 때 맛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와,
속이 꽉 찼는데요? 와, 대박이다. 아니, 탕 있다가 먹으면 살이 좀 녹아내리잖아요.
녹아내릴 끓으면 와, 진짜 꽉 찼네요.
꽉 찼다. 대박이다. 살 나오는 것 봐.
순두부가 통째로 들어가요. 순두부 국물이 와, 냉면도 그렇고 국수도 그렇고 해물 꽃게탕도 그렇고 국물이 왜 이렇게 깔끔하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본질인 거죠. 수율이 낮은 꽃게를 사용할 수도 있고 수율이 높은 꽃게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단가 차이 당연히 수율이 낮은 꽃게를 사용하는 곳들이 많이 있지만 고객들한테 본질적으로 더 맛있는 걸 제공해주는, 더 경쟁 우위에 있는 것들을 제공해주려면 당연히 원가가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속살이 가득 찬 꽃게를 제공해드리는 게 재방문 확률을 높일 수 있다. 다 수제로 만드시던데 숙성하는데 힘들거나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마케팅을 제가 직접 했을 때에는 혼자서 여기저기 전화하면서 막 신경 쓰 많으니까 숙성에 대한 것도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었는데, 제가 마케팅 쪽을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맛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돼서 이런 부분들도 좋은 방향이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결국 손님을 응대할 때 가게를 어떻게 하면 value up을 시킬 수 있을지 생각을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마케팅을 맡기고 나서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구성이라던가 손님을 다시 재방문하게 할 수 있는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생각해보고 좀 더 집중해서 했던 것 같거든요. 모어 마케팅은 처음에 이제 소개를 받고 알게 되었는데요.
추천하고 싶으신 생각도 있으십니까?
어, 그럼요.
근데 왜 추천 안 해주십니까?
상위 노출이 한계가 있잖아요. 제 자리 뺏기면 좀 곤란하니까.
소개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마케팅을 하기 전에는 대표님 만나기 전에도 다른 마케팅 업체들도 좀 사용을 했었는데 한 번 잠깐 반짝일 수는 있었어요.
음.
저도 이 가게를 좀 오래 했거든요. 조그만한 가게를 했을 때에는 이미 소문이 나서 그냥 줄 서서 먹는 집이었어요.
음.
근데 손님들이 다섯 테이블 차는 거랑 열일곱 테이블 채우는 거랑은 좀 상황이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는 확장이 좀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나서 서로 소통도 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매출이 처음에는 안 늘 수 있어도 꾸준히 하다 보면 매출이 느는 게 또 보이고 매출이 느는 게 마케팅을 했을 때 차이가 좀 크거든요.
계속.
믿고 어느 정도의 기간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그게 어렵죠. 마케팅 업체를 여러 군데 써봤지만 그래도 결국에 중요한 건 사람과 사람이 해 나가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한정적인 말 안에서 진심으로 이렇게 가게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좀 더 느낀 것 같아요.
음.
좀 더 믿고 기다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최대한 노출을 시키고 또 다른 마케팅 세팅 해드릴 거고 매출을 더 늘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기다려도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안 되진 않았는데 포기하신 분들은 있죠. 어쨌든 계속 유입량이랑 노출될 수 있는 채널도 조금 조금 늘려가야 되는 거고, 노출을 쌓이게 만들어서 노출을 시켜야 되는, 그걸 기다리는 게 좀 어려운 분들도 있죠. 돈은 나가는데 왜 매출 안 올리고, 당장 돈 넣으면 돈이 나오는 줄 알아요. 백만 원 넣으면 이백만 원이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사기꾼이 되는, 돈 복사 해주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매장을 알려주는 사람이지, 알리고 조금 더 파급 더 많은 사람 알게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케팅이지, 저 어떻게 서로 관계를 맺고 믿고 맡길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매일 이제 웨이팅을 할 수 있는 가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봤어. 효과 어땠어?
어, 감사합니다.
돈만 맛봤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행복한데요.
자마정의
상상만 해도.
네.
<laughs> 네.
마케팅 달고 맛있어.